아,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고 제 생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조심스럽게 말씀드릴게요. 저렇게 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물타기라고 하거든요. 자, 물타기를 시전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의 업적이 뭐냐면은 내가 물타기를 많이 했어. 그래서 그 물타기에 현혹이 되, 되더, 되거나 아니면 내 말을 들어주거나 아니면 비제이 같은 저 크리에이터가 그 사람의 그 물타기에 반응을 하게 되면 그걸 자기의 업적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네. 그래서 그거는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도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에요. 뭐 사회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난 모르겠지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지금 제가 좀, 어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 신경 쓰면 안 돼요. 음, 신경 쓰시, 쓰시지 마세요. 어쩜 저러지? 왜 저러지? 채팅을 왜 저렇게 하지? 그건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봐라. 내가 이렇게 썼더니 제가 좀 이렇게 약해, 약해 빠져, 빠, 빠지게 저렇게 얘기하네? 아유, 내가 이겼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거는 심리학에서 분명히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타기 하는 사람들 있죠? 그냥 무시가 답인 거예요. 아시겠죠?